네, 안녕하세요. 주말농부TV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고추 심고 나서 이게 지금 병충해 방제를 해주고 있는데요. 저 고추 심고 나서 반드시 해줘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고추 모종 심고 나서 한 2, 3주 내에 해주면 굉장히 좋은, 이 병충해 방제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또 이 고추한테 자주 찾아오는 병충해들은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 또 어떻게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밭에 나와서 지금 고추 모종이 얼마나 지금 잘 살아나고 있는지, 현재 양육 상태는 어떤지, 또 병충해 방제도 해주기 위해서 지금 또 병에 걸린 것들은 없는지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우선 제가 지금 작황을 먼저 살펴보면, 제가 지금 이 고추 모종을 심은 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3주 돼가거든요. 3주 돼가고, 지난주에 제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저는 지난주에 이 웃거름을 줬어요. 웃거름을 주고 비가 오고 나서 그런지, 자 보세요. 굉장히 고추들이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 저도 초반에 고추를 심고 나서 좀 최근에 계속 그 기온이 굉장히 낮았잖아요. 다른 지역도 다 마찬가지고. 그리고 고추 모종들이 거의 아마 크지 않고 거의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을 텐데, 저도 그런 상태였다가 처음에 고추 모종 심을 때 이 뿌리가 활착이 잘 되게끔 침지를 시켜줬잖아요. 침지 시키고 나서 제 영상 보신 분들 알겠지만, 그리고 나서 뿌리 활착도 잘 되고, 그리고 웃거름도 적절한 시기에 줘서 비가 오고 나서 얘네가 지금 아주 아주 굉장히 잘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주 지금 고추도 열리고 있고요. 벌써 잎도 새 잎들이 잘 나오고 있어요. 자, 이 시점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오늘은 이제 병충해 방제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 고추를 침지를 시킬 때 저도 물론 진딧물 예방이라던가 또 탄저병 예방이 될 수 있는 이런 것들 이제 감안해 가지고 같이 그런 약재들을 뿌리에 침지를 시키고 심어줬습니다만은, 그리고 나서도 지금 이제 보면 병충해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할 때예요. 벌써 보세요. 여기 벌써 이렇게 뭔가 벌레들이 기어다니면서 이렇게 새순들을 갉아먹으려고 하는 것들도 있고, 아직 진딧물은 안 보입니다만은 이제는 진딧물도 이제 많이 나올 시기예요. 조금만 기온이 더 올라가면 이제는 진딧물부터 이제 굉장히 많은 것들이 이제 올라올 시기고, 요렇게 이제 새순이 나올 때가 그렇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탄저병 예방하고 고추 시들음병일 텐데, 제가 오늘은 방금 전에 이제 그 뿌렸던 그 약재는 친환경 농약으로 전 준비를 했어요. 저는 고추를 자주 따먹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농약보다는 친환경 이런 농약 친환경 자재를 좀 사용하려고 하는데, 요렇게 이제 새 제품으로 이제 저는 이제 구성을 해서 이제 늘 쓰거든요. 한 2, 3주 간격으로만 해줘도 굉장히 효과가 있습니다. 우선은 지금은 탄저병하고 고추 시들음병, 그리고 또 이제 다른 이제 역병, 이런 거 이제 굉장히 이제 지금부터 이제 예방을 해줘야 되는 시기고요.
이게 금방 언급해드렸던 그런 탄저병이나 이런 병들은 한번 걸리고 나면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제 살포를 해주는 건데, 이런 규산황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것들은 살균제, 살충제 작용을 다 해줍니다. 여기 써있죠. 보시는 것처럼 탄저병, 뭐 총채벌레, 진딧물, 무름병 이런 것까지 다 이렇게 예방이 가능한 이제 그런 제품이라서 저도 안심하고 쓰는데, 이런 제품들을 지금부터 이제 고추 모종 심고 나서 한 2, 3주 후부터 이렇게 이제 계속 주기적으로 해주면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예. 탄저병 걸리기 전에 예방을 해야 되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고추가 이제 크고 나면 다들 경험해 보셨겠지만 담배나방이 구멍을 다 뻥뻥뻥뻥 뚫고 다닙니다. 이 담배나방이 고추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애벌레를 까고 나서 다 갉아먹는데, 그런 경우에는 또 이제 이런 제품들, 나방진이라고 하는 제품 같이 섞어서 해주면 이 나방 관련된 이 충을 다 이제 같이 이제 잡을 수 있는 거고요. 그 얘네는 이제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 기본적인 이제 이 구성적인 요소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이야 이제 모종이 이제 작아서 다 이제 웬만큼 아까처럼 소독을 하면 다 이제 접촉이 되지만은 또 숨어 있는 벌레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이런 제품들, BTW라고 하는 이런 제품들 같이 해서 주면 나중에 슬슬 기어 나와서 다른 거 갉아먹다가 거기 묻어있는 약재를 먹고 죽는 섭식형, 예, 이런 애벌레들, 이런 것들은 이런 거 같이 써주면은 아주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개 제품을 구성을 해서 약통에다 타고 이제 이렇게 이제 해주는데요. 이거를 왜 지금 해주느냐, 아직도 모종이 이렇게 작은데 왜 벌써 해줍니까? 라고 하잖아요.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면요, 이렇게 작을 때 일반 농약사에서 파는 농약을 잘못해서 뿌리면 약해를 입거든요. 예, 다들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특히 또 저는 항상 이렇게 이 뭔가 병충해 방제를 해줄 때는 이렇게 이른 아침에 해줍니다. 해가 중턱에 떠오르기 전에 이른 아침에 이제 해주는데, 낮에 잘못해서 하게 되면은 이제 뭐 완전히 약해를 입어가지고 고추잎이 타들어가거나, 예, 이런 현상이 이제 생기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굉장히 유의해서 해야 되지만, 이런 거는 친환경적인 것들은 그런 부분들이 좀 덜하기 때문에 뭐 이제 이런 제품들은 그래요. 이 뭐 물의 양에 비해서 이제 한 1000배 희석하면 되고, 이 제품만 500배 희석하면 되는데, 보통 그 정도 들어가면은 뭐 밥 한 숟가락 정도의 분량으로 요 20리터 물 농약통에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소량만 가지고도 잘할 수 있는 거죠.
자, 돌아다니면서 한번 볼게요. 저도 처음에 이쪽에 있는 애들은 굉장히 포기하다시피 했었어요. 저도 조금 일주일 일찍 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냉해 입은 것처럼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처음에 냉해를 입고 그래서, 아, 이거 너무 기온이 예측 불가능하다 하다 보니까 뭐 괜히 뭐 5월달에 굉장히 더워질 거라고 그래서 고추를 일찍 심었다가 냉해를 입었었는데 아주 잘 살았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예, 새로운 잎들도 잘 나고 고추대도 다시 회복세를 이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이건 옛날에 이제 막 비바람 몰아치고 뭐 이러면서 이런 애들 이제 시들었던 애들인데 위에는 다시 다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웃거름을 아직 못 주신 분들 지금 이제 주시면 좋습니다. 지금 고추 모종을 심고 나서 2, 3주 후에 마찬가지로 금방 그런 약재를 뿌릴 시기부터 이제 웃거름을 주는 건데, 이 웃거름은 저번에 이제 제가 이맘때 멀티라고 하는 비료를 이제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수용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런 제품들을 해서 이렇게 주면 최근 며칠 사이에 이렇게 비가 오고 한 것처럼 비가 오고 나면 굉장히 잘 스며들고 흡수도 잘 되기 때문에 이 회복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웃거름을 주면 초반에 이 성장을 잘 해야, 예, 얘네가 초반에 잎도 잘 나오고 부쩍부쩍 뿌리도 이제 활착이 돼야 그 다음에 수확량을 늘릴 수 있는 건데, 초반부터 이제 그게 잘 안 되면 크게 많은 수확량을 기대하기 어렵겠죠. 그리고 방금 전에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규산황 같은 규산황 이제 이런 제품들은 마디마디를 이게 고추 줄기 마디마디를 굉장히 이렇게 너무 길게 늘어지지 않게 좀 조밀조밀하게 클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마늘, 이 고추가 이렇게 좀 웃자라거나, 예, 그런 현상이 없게끔 해주는 거죠. 고추가 너무 웃자라면요, 나중에 휘청휘청 거립니다. 이 부러지기도 하고, 이 비바람에 부러지기도 하고 그런 현상들이 있어서 마디가 좀 땅땅하게 이제 키우게 하는 거죠. 자, 금방 보여드린 거가 3주 전에 심은 거고요. 얘네가 2주 전에 심었습니다. 제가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2주 전에 또 심었는데, 자, 얘네도 이제 지금 잘 자리를 잡아서 꽃도 피고 있고, 이 잎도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칼탄이라고 하는 저 제품으로 저는 샀어요. 칼탄이라고 하는 고추 이제 품종이죠. 칼탄으로 사서 좀 적당히 매운맛으로 골라서 이렇게 심었는데 잘 크고 있어서 저는 좀 만족을 합니다. 제가 그래도 이걸 이렇게 좀 자신 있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직접 검증을 해서 보여드리잖아요. 제가 그 뿌리 침지 할 때부터 해서 뿌리 침지 할 때 이렇게 하세요. 또 그때 이 뿌리 그냥 단순하게 이 뿌리 활착만 되는 게 아니고 이 탄저병, 응애병, 또 진딧물 이런 것들을 미리 처음부터 예방할 수 있는 걸 같이 해주면 좋아요 라고 하는 걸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웃거름 하는 거, 저도 이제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웃거름은 짧게는 3주 간격, 길게는 한 달 간격. 그래서 제가 1대1대1 법칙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 달 간격으로 웃거름을 주면 고추는 굉장히 10월까지 주렁주렁 열립니다. 예, 주렁주렁 서리 내리기 그 전까지도 굉장히 많은 양을 수확을 할 수 있고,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제는 병충해 방제를 예방을 지금부터 해야 된다. 병충해가 걸린 거 확인하고 하시면 늦어요. 고추는 무조건 진딧물부터 시작해서 탄저병, 그리고 고추 심고 나서 그냥 시들어 버리는 경우 있어요. 그런 거 시들음병, 예, 그런 거 역병, 결국은 다 이제 뿌리부터 이제 영향을 가게 되는데, 이렇게 이제 친환경적인 것들을 많이 사용을 하면 우리가 안심하고 고추도 따먹을 수 있기 때문에, 농약하고 나면은 고추 따먹기 좀 껄끄럽잖아요. 굉장히 많이 씻어야 되고. 근데 이런 것들은 친환경 제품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고도 쓸 수 있고, 또 이렇게 이제 한 2, 3주 간격으로만 주기적으로 이렇게 이 제품들을 활용해서 해주면, 뭐 짧게는 일주일 간격도 될 수 있습니다만은 한 2주 간격적으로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고추 키우는 거, 제가 저는 이제 고추 한 200개 정도 저쪽 끝에까지 하면은 200개 정도가 되는데요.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부직포를 깔아줬어요. 보시면 이 비가 오고 나면 이 좀 흙이 좀 이 빗물에 튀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요런데 열매나 이 잎이나 이런데 흙이 직접적으로 묻거든요. 이런 애들은 좀 그러면 나중에 탄저병도 옮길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쪽도 깔아주겠습니다만은 좀 그런 걸 덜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직포를 깔아줬다는 것도 설명을 드리고요. 자, 제가 지금 농약을 이제 줬는데 그 애들을 이렇게 좀 벌레들이 지금 벌써 빨아먹고 있습니다. 요런 애들은 이제 죽겠죠, 좀 있으면. 자, 이게 미리미리 이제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 이제 28도까지 이제 기온이 올라가는 예보들이 있는데, 진딧물부터 해서 다양한 충들도 그렇고, 이제 살균제를 안 해주면 다양한 균들이 이제 번식할 수 있는 시기가 오기 때문에 지금 미리부터 병충해 방제를 해주시길 권장드립니다. 제가 계속해서 이 고추 이제 이 웃거름 주는 시기, 방법, 또 이 병충해 방제, 그냥 저는 전문 농사꾼이 아니에요. 이렇게 텃밭 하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수십 년간 이렇게 계속해서 해왔기 때문에 저만의 그냥 이 방식, 아주 쉬운 방식, 우리 그냥 텃밭 하는 분들 입장에서의 정도의 이 방식만 알려드리고, 뭐 이게 제가 이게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전문적으로 설명드리면 괜히 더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런 거 감안해서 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주말농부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또 다음에도 고추 키우는 거 현황, 또 이렇게 이제 또 병충해 방제했더니 어떤 효과가 있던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